큐! 자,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, 오늘. <laughs> 아, 예. 톨피도즈 한라 주장님, 오늘 게임 예상 결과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지금 주장은 처음 맡아보는데요.
예, 예.
상당히 떨리네요. 그냥 경기할 때랑은 좀 많이 다르군요.
예상 스코어는 어떻게?
스코어는 뭐 상대팀은 전력을 제가 몰라가지고 일단 뭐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지금 상대 선수들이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원이 적고 그러니까 좀 빨리빨리 체인지하는 전략으로 좀 임해볼까 합니다.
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안녕.
다음은 우리 홍민기 선배님 인터뷰. 오늘 그 첫 게임에 각오하는, 임하는 자세.
아니, 오래간만에 오늘 운동하기 전에 몸에 있는 걸 좀 뺐더니, 아, 오늘 뭐가 좀
예, 예. 아. <laughs> 아, 예.
기분이 좋네요. 몸도 가볍고,
예, 오늘 첫 골 기대하겠습니다. <laughs>
아이고.
자, 다음은 고동환 선수. 아, 드디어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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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 하지마, 뭘.
<laughs> 자, 오늘 그 첫 경기 그 톨피 한라 그 부주장으로서 임하는 그 자세.
웃어, 웃어, 웃어. 어색해, 어색해.
첫 경기니까 오늘 꼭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상 스코어는 아, 3대, 아, 예, 알겠습니다.
3대2?
톨피 한라의 새로운 뒷패. 아, 오늘 그 경기에 임하는 자세. 아, 어떻게 오늘
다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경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야. 아, 예상 스코어는 몇 점 정도?
한 5대2?
아, 5대2.
5대1? 5대2? <laughs> 이 정도 스코어 예상하고 있습니다.
아, 예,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. 안동민 선수, 아, 야.
하지마, 부정타.
오늘 한라의 디펜으로서 활동하는데, 오늘 어떻게 게임을 임할, 각오 한마디.
져버린다. 하지마. 무조건 질 생각입니다.
아, 왜 그러십니까, 또. <laughs> 예상 스코어는?
한 10대 0?
대요. 아, 이긴다.
10대 0으로 진다?
<laughs> 네, 좋은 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.
이기고 오겠습니다.
야, 야. 자, 다음은 우리 유현이.
자, 이제 우리 그 신입인데, 네. 어떻게 게임을 오늘, 플레이할 건지.
못하지만 열심히 해야죠.
그냥?
네.
토할 때까지 죽도록, 예, 오늘 플레이 기대하겠습니다.
죽도록 뛰겠습니다.
톨피 한라의 새로운 부주장으로서 오늘, 첫 경기, 어떻게 임하겠습니까?
무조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첫 경기는 이겼으면 좋겠네요.
예. 예상 스코어는?
그건 잘 모르겠고, 우선 그냥 죽기 살기로 열심히 뛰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예, 다음 우리, 강승호 선배님,
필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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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승.
떠오르는 베스트 플레이예요. 오늘 몇 골을 넣으실 생각이신지,
어시스트 2개, 한 골.
예상 스코어는?
아마 한 3대1로 이기지 않을까.
예, 기대해 보겠습니다.
이준행 선수.
예.
퍽 베이비!
<laughs> 오늘, 예상 스코어.
퍽 베이비! 김대규 빵이다, 이씨.
<laughs> 열심히 하실 거죠?
야, 꺼져.
<laughs> 토할 때까지.
편집, 통편집, 씨. 안 가?
<laughs> 토할 때까지.
선수, 네.
오늘 이제 톨피에서 이제 첫 리그를 시작하는데 임하는 각오 한마디.
꼭 이기겠습니다.
필승! 오늘 몇 득점을 하실 건지, 예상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<laughs> 파이팅!
상관없이 팀을 위해서.
우리 이 교수님, 간만에.
울렁증 있어.
오늘 시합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.
아, 또 가고?
네.
그, 선배님들하고 뛸 때 잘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옛날에 뛸 때 편하게 플레이를 했는데 내가 이번에 그런 역할, 그런 최대한 힘든 것 같아요.
<laughs>
굉장히 부담되는데 즐겁게 하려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야, 오늘의 예상 스코어는
예상 스코어 3대1.
3대1. 기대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톨피의 에이스. 자, 오늘, 경기에 임하는 화이팅!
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 톨피도즈 감독이자 코치님. 오늘의, 경기 예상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오늘.
일단 상대편 몸 푸는 거 봐야 되는데
네.
거의 괜찮을 것 같아요. 연습한 거 보시면은 이길 것 같아요.
네,
편하게.
몇 대 몇 대 몇?
한 3점 차로 이기지 않을까.
3점 차로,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